왜 이렇게 추운지 아세요? 혹시 아시는 분? 우리 담임 목사님. <laughs> 왜 이렇게 추워요? 겨울이니까 춥죠. 여름 같으면 덥지. 그래서 겨울이니까 엄동설한, 매우 면도칼처럼 눈 내리고 추운 날을 엄동설한이라고 그래요. 예, 또 풍전등화, 사자성어로 풍전등화라고 그러잖아요. 이 말 뜻 다 아시잖아요. 그죠? 예, 바람 앞에, 바람도 태풍 앞에 놓인 등불, 촛불 다 그렇잖아요. 위태롭습니다. 우리 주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을 구하시는 분이에요. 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 구하시는 분이 돼서 꺼져가는 그 촛불도 우리 주님은 끄지 않으실 줄 믿습니다. 예, 믿어요. 우리 애국가가 우리나라는 4절까지 있는데 유일하게 후렴에 하나님이 보호하사 하나님이 네 번이나 후렴에 나와 있어요. 하나님이 보호하사 망하겠어요 우리나라가? 천만에 만만에 호떡 붕어빵 잉어빵이야. 절대 안 망해. 우리나라는 왜? 하나님이 보호하시니까. 우리가 하나님 편이잖아요. 하나님이 내 편이라 그건 교만이야. 우리가 하나님 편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오늘도 이렇게 엄동설안에 미쳤어. 여러분이 바로 예수한테 미친 거야. 또 우리 말씀의 교회, 말씀이 곧 하나님인데 그 미쳐가지고 오늘 이렇게 오신 줄 믿어요. 특히 이금성 목사님은 더 미쳤어. <laughs> 죽도록 멀리서 멀리서. 예, 정말 이거는 우리가 교세 정말 사랑 아니면 정말 우리 강은혜 우리 목사님 특송하셨잖아요. 친구의 고백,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특별히 박수 한번 칩시다. 멀리서 오셔서 우리보다도 더 멀리 그래도 박수 받을 만한 할 거예요. 다 우리 개인에게 사랑에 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거야. 우리 오늘 고맙습니다. 모두 감사드리고 또 13일 날 또 있는데 13일. 그래요. 그것도 예, 그렇게 또 해주시고 그래요. 아무튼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이금성 목사님들 그러잖아요. 막 색깔을 드러내면 안 돼. 성도들 다 털어버려. 그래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예수파. 아, 그래. 무슨 당? <laughs> 우리 예수당. 그래요. 이렇게 막 쭉 갑시다. 그게 정답입니다. 막 내가 너무 색깔을 드러내버리면 그래요. 서로 싸움나. 그러니까 적당히 기도합시다. 그리고 찬양하고 교회에 나오고 그래요. 그럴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요.